지방세법상 등록면허세가 과세되는 과세, 등록 또는 등기가 아닌 것, 과세되지 않는다는 거죠. 과세되는 등기, 등기가 아닌 것. 그러니까 어, 다른 세금, 즉 등록면허세를 과세하지 않고, 자, 광업권 취득에 따른, 이거는 취득에 따른 등록이지만은 어, 취득세를 과세하지 않고요. 또 등록면허세를 과세하죠. 특례입니다. 어, 뭐 암기해야 됩니다. 외국인 소유 선박을 직접 사용하기 위해서 연부취득 조건으로 수입하는 선박, 이것도 뭐, 어, 등록면허세가 어, 과세됩니다. 취득세 부과 제척기간이 있거든요. 뭐 오 년, 칠 년, 십 년, 뭐 십오 년, 어, 십오 년 없습니까? 견고한 주택의 등기에 대해서도 어, 이천십팔 년부터 이게 들어갔습니다. 등록면허세가 어, 과세됩니다. 그 다음에 취득가액이 오십만 원 이하인 차량, 이 차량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이 오십만 원이 면세점이거든요. 예, 이 차량 등록에 대해서도 등록면허세 내야 되고, 어, 답은 오 번이네요. 계약상의 잔금 지급일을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일로 하는 부동산, 부동산, 부동산 소유권 취득입니다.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잖아요. 이전 등기. 음, 이전 등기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등기를 할 때, 그죠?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이제, 어, 취득과 관계 있는가, 취득과 관련, 그 다음에 취득과 관계가 없는가인데, 관계 있는 게 취득, 그 다음에 소유권 뭐 이전 같은 거, 지금 이거죠. 이전, 이전. 이거는 취득세 내야 됩니다. 이거는 취득세. 근데 이제 관계 없는 게 있습니다. 어, 설정, 뭐 저당권 설정 이런 거, 그 다음에 권리 변경, 그 다음에 말소, 예, 소멸, 이런 거는 뭐 원칙적으로 등록 면허세를 내야 됩니다. 그래서 오 번 같은 경우는 어, 등록 면허세 과세되지 않고, 어, 취득세가 과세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